에헴, 나는 소원을 들어주는 찐빵 요정이라네. 와, 하늘을 날고 있잖아, 차차. 신기하다. 뭐라고? 신비가 되고 싶다고? 소원 접수? 신비 아파트의 신비 소원 완료요. 차차핑, 신비가 아니고 신기하다고요. 뭐, 신비 아파트라고? 소원 접수? 이참에 노래도 한번 불러보라고.
착한 공기들과 어두운 그림자들 속 뒤에 숨겨져 있던 이름 모를 망령들 하하 날려버려 팍팍 던져버려라. 암호 속의 시간을 벗어나올 수 있게 신비 너은 힘이 어이요
감전 너의 힘을 보여줘.
거침없이 아이야 더 높이 뛰어 하이야.
두근 거리는 심장 소리 더 커져만 가고 힘을 내서 하이요, 용기를 내서 하이요.
널 괴롭히던 어둠 속의 망령들은
모두 이젠 떠나야 할 시간.
저 비석으로 널 보내줄게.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shut up. 와우, 아주 신기하군요.
와, 신비가 되고 싶다고? 신비가 인기가 많구만. 소원 접수?
이런, 이게 무슨 꼴인가요?
으악, 애벌레입니다, 바로. 애벌레가 영어로 뭔지 아냐, 랄라?
오, 라바 아닙니까, 바로?
라바? 라바라고 하자.
라바가 되고 싶다고? 내가 변신시켜주지. 천재 이발사 브레드 출동이요. 쫑쫑쫑쫑. 샹샹샹.
아니, 여기 웬 벌레들이 있지?
옳거니 잘 됐구만. 샹샹샹.
뚜악, 이게 무슨 일이지? 라바 주제가를 부르며 진짜 라바가 되어보자구.
힘을 내봐봐 소리를 질러봐 다같이 힘내봐 라바 힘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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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두 외쳐봐 화이팅 힘차게 라바 웃어봐 화이팅 다같이 라바 힘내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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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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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라바.
뗏, 뗏, 아.
헤헤.
어? 클라라가 어디 갔지? 클라라. 클라라 착하지? 점프. 클라라 일로 와. 에히? 어?
에? 아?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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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 옴, 옴. 옴, 옴. 옴, 옴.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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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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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옴, 옴. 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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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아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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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웅.
흐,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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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클라라. 이런! 이 지저분한 벌레 저리 가지 못해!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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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클라라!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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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우와, 진짜 멋있다! 우리 브레드 아저씨한테 가서 레이디버그로 변신시켜달라고 합시다, 바로.
오, 좋다랄라. 뭐라고? 레이디버그 친구들로 변신시켜달라고? 네, 저희도 악당을 물리치며 멋지게 임무 완수해보고 싶어요. 츄!
좋아. 멋지게 실력 발휘를 해주지. 이야, 숑숑숑숑.
샹샹. 짜잔, 마음에 들어. 어? 나도 변신해보고 싶다, 쭈. 한 명이 더 필요했는데 잘 됐군. 이야, 슝슝. 엥, 나는 악당인 거냐, 짱?
영웅놀이를 하려면 악당도 필요하지 않겠어? 우선 레이디버그 주제가를 부르며 완벽하게 레이디버그가 되어보자고.
그냥 평범한 흔한 소녀지. 하지만 내겐 뭔가 특별한 게 있지. 왜냐면
레이디버그 날아올라 아무도 막을 수 없어.
레이디버그 어디서나 언제나 나를 불러줘.
레이디버그.
평범한 낮, 특별한 밤, 내 비밀은 다들 몰라. 어둠 속에 악의 무리 내 눈빛에 사라지네.
오오오
태양이 잠들어.
오오오.
저 달이 눈 뜨면 1, 2, 3 그 순간에 세상이 와. 레이디버그 날아올라 아무도 막을 수 없어. 레이디버그 어디서 너 언제나 나를 불러줘. 레이디버그 레이디버그 날아올라. 레이디버그 어디서 나 언제나 나를 불러줘. 레이디버그. 멍멍! 맨날 자기들은 맛있는 거 먹고 나는 사료만 주고.
가거라 검은 나비여, 상처받은 저 소시지를 지배하거라.
흥! 이따위 사료 이제 안 먹어.
너희들 걸 다 뺏어 먹어주마.
멍멍!
레이디버그로 변신 시간이야. 소시지를 당장 막아야 해. 블랙캣은 어디 있는 거지? 변신 블랙캣! 어둠의 기운이여, 어서 미라클 스톤을 빼앗아 나에게 가지고 오너라.
멍멍! 당장 스톤을 내놔. 그렇지 않으면 확 물어볼 테다. 멍멍!
그럴 순 없지. 거대의 제왕!
우, 낑낑!
지금이야. 넌 이제 끝났어, 검은 나비. 악을 치유할 시간. 잡았다. 잘가, 착한 나비. 신비한 치유의 힘. 임무 완수.
이야, 아주 멋지구만.
진짜 레이디버그 보는 줄. 소시지, 형이 맛있는 아빠 줄게. 우리 소시지 연기 최고였어.
멍멍. 얘들아, 이제 우리도 집에 가자, 츄. 진짜 재미있었다, 차차.
오잉, 아자핑은 집에 안 가나? 내가 아직도 아자핑으로 보여. 으헤헤, 오늘 이 발비로 스톤을 빼앗아야겠군. 변해라, 변해라. 이제 뭐할지 알고 있지. 시작해보자구.
준비됐나?
네, 선장님.
잘 안 들려.
네, 선장님.
오, 고고고고고. 깊은 저 바닷속 파인애플. 네모난 얼굴에 동그란 눈. 문어도 인어도 모두 친구. 사랑과 희망이 보글보글. 네모 바지 스폰지밥, 바다 친구 스폰지밥, 우리 친구 스폰지밥, 스폰지밥 내 친구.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
싫어.
스폰지밥 얘기해줄까?
좋아.
깊은 바닷속에 파인애플 집에 사는 네모 얼굴에 동그란 눈 노란 스펀지 내 웃음소리 들려줘. 내 최고의 친구가 되어줘. 스폰지 스폰지 스폰지밥 바라바라바빠빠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스폰지밥 빠빠빠빠빠빠.
이야, 진짜 멋지구만.
우쭈쭈 우쭈쭈.
이걸 계속 해야 되냐, 짱? 나는 배가 너무 많이 나왔다, 쭈.